밴쿠버 어학원에서 사십오 퍼센트 학비 디스카운트를 해준답니다. 이거 안 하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어쨌든 결국에는 영어 실력 향상이 목표잖아요. 어학연수생들도 있을 거고 조기 유학생도 있을 거고 워킹 홀리데이도 있을 거고 또 뭐 조기 유학생을 함께 오는 부모님도 계실 텐데, 자, 첫 번째, 기본적으로 워홀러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밴쿠버 와가지고 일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 나라 영어 쓰는 나라잖아요. 영어 쓰는 나라에서 영어가 안 된다. 어떻게 취업을 해요? 말이 안 되지. 또 그분들 생각에 아, 나 캐나다 가면 자연스럽게 영어 늘 것 같아. 그리고 외국 친구 만나가지고 영어 늘려야지, 외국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영어 늘려야지 하잖아요. 아니, 내가 영어 안 되는데 어떻게 외국인 친구를 만나면, 아니 외국인 친구가 영어 안 되는 그 한국 친구를 만났을 때 재미가 있겠어요? 물론 뭐 다른 목적이 있다 그러면 뭐 가능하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불가능해. 그리고 뭐 나는 이제 외국 사-, 외국 친구들과 막 일을 하면서 이제 직장생활 하면서 늘려야지. 아니 뭐 직장이 무슨 학교예요? <laughs> 나도 물론 사업을 하고 있지만 이 회사는 돈을 벌기 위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분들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주는 곳이 아니에요. 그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일자리 자체를 얻는 게 불가능합니다. 자, 그렇다 치면 무엇을 해야 되냐? 한국에서부터 영어를 준비하는 게 맞아요. 솔직한 이야기로. 아니, 솔직하지 않아도 이건 맞는 이야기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거 보는 순간 어쨌든 한국에 지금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 시간에도 지금 캐나다 가면 내가 영어 늘 거야. 또 이 생각을 하는 사람이 정말 많을 거야. 자, 오늘 다 때려치우고 캐나다 와서는 영어 학원을 다니는데 이 영어 학원은 내가 한국에서 영어 공부 향상시킨 걸 한번 사용해 보는 곳이야. 그게 아니라 그러면 어학연수생들은 육 개월이라는 시간 있잖아요. 어, 나는 그래도 최대한 내 영어 실력을 이만큼 향상시켜가지고 학원에서 레벨을 이만큼 맞추는 게 맞아요. 내 레벨이 이만큼이면 만나는 친구도 이만큼, 내 레벨이 이만큼이면 만나는 친구도 이만큼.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삼 개월, 육 개월을 치면 이 삼 개월을 육 개월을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한국에서부터 준비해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 상황에서 한국에 있는 뭐 동네에 있는 뭐 학원을 가라? 그 말이 아니라 그거는 이미 우리가 해왔어. 했는데 다 망했어. 뭐 교보문고 가가지고 또 회화책을 사. 또 밑줄 긋고 밑줄 긋고 또 메모지 붙고 하잖아요. 해봤어. 또 안 돼. 또 망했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영어 speaking 향상 방법은 안 되는 방법을 하고 있어요. 왜 안 되냐면, 자, 보십시오. 내가 수영을 너무 잘하고 싶은데 수영장을 가. 와, 쟤 수영 잘하네? 느나요? 눈으로 보고? 최소한으로 내가 물에 들어가서 물장구 치고 손을 좀 흔들어 봐야지 최소 앞으로 가잖아요. 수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수영을 해봐야 된다. 영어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영어 speaking을 해야 돼요. 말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봤잖아요. 우리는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다. 그럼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영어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걸 누가 시켜주냐? 링고 부트캠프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원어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백삼십 문장을 십오 주에 걸쳐서 한 문장을 이틀에 삼백 번 해, 삼백 번. 열 문장을 삼백 번 해봐요. 이틀에 삼천 번. 일주일에 총 육 일 하거든요. 구천 번. 해봤어요. 구천 번을? 한 달에 사 주니까 삼만 육천 번. 내가 태어나서도 삼만 육천 번을 갖다가 영어 speaking을 안 해봤을 것 같아.
한번 해봐요. 십만 번이 넘어. 십오 주 동안. 이렇게 하는데 영어 안 된다? 저 찾아오십시오. 어차피 밴쿠버 오실 거잖아요. 워홀러든 연수생이든. 링고 부트캠프하고 옥스포드 인터내셔널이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저희한테만 링고 부트캠프를 하는 학생에 한해서는 사십오 퍼센트 학비 디스카운트를 해줍니다. 링고 부트캠프 해가지고 한국에서부터 잘 준비해 오시고 캐나다 와서도 좋은 학원에서 아 그러면 이런 질문도 하시겠죠. 그 옥스포드 허접한 학원 아니야? 아니, 이 학원의 본사가 영국에 있고 영국에도 브랜치가 있겠죠. 학원이 있고 미국에도 심지어 이 학원이 있고 캐나다에도 학원이 있는데 토론토, 할리팩스, 밴쿠버 다 있는 곳이에요. 어떤 학원하고 비교해도 전혀 딸리지 않는다. 오히려 좋다. 자, 밴쿠버 다운타운에 있는 옥스포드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에서 삼십 초, 딱 일 분 안에 걸려요. 가면 교실도 한 스물한 개 정도 돼요. 그래서도 한 그 정도 되고 학생 수도 max로 한 삼백 명 정도 받는 것 같아요. 현재는 한국 학생 수가 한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아니, 이 정도 하는데 좋은 학교인데 심지어 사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준다 그러네요. 그죠? 해야죠. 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영어에 관심 있는 조기 유학생 부모님들도 계실 거고 캐나다에 취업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한국에서부터 해오세요. 조기 유학 부모님 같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기 와가지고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해야 되잖아요. 상담을 해야 되는데 내가 영어를 못하네? 결국에는 또 유학원들에도 또 부탁을 해야 되고 아쉬운 소리 해야 되잖아요. 유학을 한다고. 아니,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잖아. 내가 할 수 있는 걸 왜 다른 사람한테 아쉬운 소리를 해요? 도와주겠지. 저는 도와줍니다. 도와드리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훨씬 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스스로 해결하셔라. 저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조기 학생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학교 보내고 난 뒤에 크게 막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다들 삼삼 모여가지고 뭐 물론 커피도 마시고 뭐 골프 치시는데 그것도 오케이, 너무 좋다. 하지만 조금 더 이걸 갖다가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려 그러면 링고 부트캠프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좀 링고 하고 나니까 좀 영어 느는 것 같은데 외국인 친구도 한번 만들어 볼까? 오시면 돼요. 다운타운으로 와가지고 짧은 수업도 있고 긴 수업도 있으니까 본인 시간에 맞춰가지고 하시면 돼요. 짧게 파트타임으로 등록을 하든 길게 풀타임으로 등록하든 어쨌든 일 주든 사 주든 육 주든 모든 학생들에게 링고 부트캠프를 했다 그러면은 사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안 하실 거예요? 저희랑 상담해 보십시오. 어떤 커리큘럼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저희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